의료 현장을 한번 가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가짜 뉴스예요. 죽어나가요? 어디에 죽어나갑니까?
응급실 과부하 등의 문제로 의식불명에 빠졌던 대학생이 결국 숨졌습니다.
칠십 대 노동자가 네 시간 넘게 병원을 찾다가 숨졌습니다.
우리 경제가 확실하게 살아나고 있고 앞으로 더 크게 도약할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
올해 일 분기에 서울에서만 약 육천 개의 음식점이 폐업했는데 이는 팬데믹 시기의 폐업률에 맞먹는 수준입니다.
깊이 감사드리며 곳곳에 온기가 스며들 수 있도록 늘 함께하겠습니다.
검찰 수사로 면죄부를 받더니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다시 대통령 행세를 한다며 거세게 비판했습니다.
정권 퇴진의 선봉에 설 것이고
대통령직에서 물러나십시오.
탄핵 세력 단결하여 윤석열을 탄핵하자!